야!
살았어?
안 나갔어?
<laughs> 흥수형은 쪼로.
어, 예.
Good shot.
아우.
뭐 good shot인데 아웃이야.
죽었어. Good shot.
아, 이걸 또 뒷땅 친다. 오, 잘 갔어.
설마.
어, 이거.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Good shot. 월!
아니야, 아니야, 들어왔어.
아니, 앞에서 뭐가 서벅거리고 있다.
여기, 아, 이 버디를 놓치네, 아.
자, 나이스.
야, 왜 이렇게 커?
이게 힘 장사구나.
아니.
아야. 어? 안 짧아서. 왼쪽. 오비. 아니, 소리가 안 나고.
<laughs> 나 미치겠다, 진짜.
아, 또 꼭 밀리네. 아, 못 넘겨, 못 넘겨. Nice. Good shot. 어, 해벌레, 그건.
와, 씨발, 8번 칠걸.
자. 야, 또 진짜로.
계속 열리는데?
야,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 야, 그래도 아무리 기압 차이라 해도 7?
많이 나면 한 클럽까지 차이 나요, 한 클럽까지.
야, 나 아까 거의 두 클럽 넘게 났어. 내가 보니까.
왜 런 때문에 넘어간 거야, 런 때문에.
야, 그래도 어떻게 7번이 170 이상 갈 수가 있다는 게. 아이, 늘어야 될 드라이버 비거리는 안 늘고 아이언 비거리가 늘어가지고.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자. 아, 더 봐야 되네.
아, 더 봐야 되네. 나이가 더 있구나. 아. 아야! 템이었고, 어? 죽었어, 죽었어.
그렇죠.
샷.
자.
어메.
네.
<laughs> 드디어 죽었다, 드디어 죽었어.
오비냐?
네.
오비요.
아, 민다 그것이 안 밀어줘.
야.
우측.
완마, 완마, 나봐.
저렇게 갔어요.
우리. 아, 나 방향을.
뻥크네 또. 재수 대가리 없이 또 뻥크. 오, 넘었다, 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잘 갔어요.
<laughs> 재수 대가리가 있네.
야.
아, 또 뭐하냐, 나 지금. 아, 나 뭐하냐, 지금, 진짜.
Good shot. Good shot.
샷!
Good shot.
Good shot.
왼쪽.
아, 왜 이렇게 감기냐. 아.
오메.
죽어라.
죽어라, 죽어, 좀 죽어,
뚫어갖고 더
죽어!
씨발.
가버려야.
죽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뚫어갖고 더 가버려.
벙커도 안 가.
괜찮아요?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죽어라, 죽어.
죽어라, 죽어.
죽어!
죽어.
살았네, 또.
죽었어.
죽었어.
에라.
<laughs> 이제 몸이 무거워?
아, 역시 몸이 무겁다, 야.
아이, 씨발. 난 아까부터 몸이 무거워.
아, 이거 차라리 찍어볼 건데, 가볍게.
아, 어제 은수 형 술 어떻게든 먹였어야 되는데 내가 씨, 미친놈이 나 혼자만 졸라 처먹어가지고 씨.
가서 봐봐야겠다. 안 돼.
<laughs> 아무튼 인타발이 그렇게 긴데 맞겠어? 아니
이거 어떻게 한번.
아, 씨. 클럽 열리다 열려.
와, 벙커 나온다.
형도 벙커.
자.
사장님, 건배. 브라보.
운전 누구한테 거리 주면 되죠.
사장님, 건배. 브라보.
운전 누구한테 거리 주면 되죠.
아무리 가슴 아파도 웃어볼게. 떠나선 안 돼. 서둘러 저버리지 마. 날 밀어내도 깊어지는 이 사랑을 봐. 내 입을 막아도 세상이 다 아는데
왜 너만 몰라. 왜 널 지킬 남자를 몰라. 잊어보려고 해도 소용없어. 하루도 못 가 너만 또 찾는 나인걸. 혼자가 더 좋다는 슬픈 네 말 눈물이 자꾸 지워버려. 수없이 어긋난데도 기다릴게. 아무리 가슴 아파도 웃어볼게. 떠나선 안 돼. 서둘러.